IWS 여러분 또 만났네요. 오늘은 제가 아주 special입니다. 아주 very special day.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못 오지요. 여기를 못 오는데 제가 이제 사정에서 <laughs> 왔습니다. 오늘 쟈니리와 추억 만들기 프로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나로서는 너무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한 우리 후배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하시고 너무나 사랑하시는 우리 요즘 굉장히 많이 활동하는 가수죠. 우리 조항조 씨를 모셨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laughs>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왜냐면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죠. 제가 감사하죠. 왜냐면 대한민국 가수 중에서 내가 얘기하면 막바로 해드릴게 하는 사람은 우리 남진 씨하고 조항조 씨뿐이 없어.
<laughs> 아유, 아니 정말 선배님이 이런 방송을 하신 거에 놀랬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 열정이 끝이 어딜까신가.
네. 아, 저는 왜냐면 이렇게 생각해요.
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예, 우리가 항상 젊게 살아야 돼요.
그럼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늘 선배님 뵈면요, 제가 존경하고 싶은 분 중에 한 분이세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남진 선배님, 또 선배님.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가수는 대중들을 위한 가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늘 항상 곁에 계시려고 하는 마음, 그리고 변함없이 여러분들에게 늘 행복과 또 위로의 노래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이미 돼 있는 분들이라서 저희 후배 가수들이 굉장히 닮고 싶고 그다음에 귀감이 되시는 선배님들이라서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나이가 먹어도 이렇게 항상 집에서 이제 노래 연습도 많이 해요. 많이 하고, 왜냐면 목소리를 안 쓰면 녹이 슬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나이는 특히 노래를 음악을 어디든지 노래를 해야지, 노래를 안 하면 리듬도 끊어지고 모든 게 다 끊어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노래 연습도 많이 하고, 또 이제 요즘 제가 이제 피아노를 좀 배우러 다녀요.
네.
예, 피아노도 배우고, 왜냐면 작곡 같은 거보단도 이제 앞으로 이제 좋은 이제 아이디어가 떠오르면은 내가 좋아하는 음악 조금 이렇게 내가 우리 조항조 씨를 텔레비 나올 때마다 이렇게 보면은 노래를 너무 잘하세요.
네. 아유, 선배님.
아니요, 진짜 노래 잘하시고 굉장히 실력이 대단한 가수입니다.
<laughs>
제가 볼 때. 그리고 우리 IWS 시청자 여러분, 우리 조항조 씨는요, 저하고 미국 하와이에 같이 있었어요. <laughs> 하와이 같이 있다가 어느 날 그냥 한국에 와서 붕 뜨더라고요. 근데 정말 진짜 내가 참 입에 바른 얘기 아니고 정말 우리 조항조 씨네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하는 후배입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선배님.
예, 정말입니다. 진짜 가고 you had a very good personality. 인간성이 이거야.
아니,
<laughs>
저는 선배님 보면 참 부러워요. 왜냐하면 저도 제가 이제 선배님 나이 될 때까지 그런 열정을 가질 수 있을까.
그래서 요즘 네, 네, 충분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예, 늘 선배님 뵈면서 그 열정을 닮아가고 싶은 거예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충분해요. 네. 아니요, 진짜 충분해요.
그래, 나도 선배님이 이렇게 정말 노래를 놓지 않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노래로 열정을 보여주시는 이 마음을 저희 후배들이 뭐 많은 귀감을 받아야 되겠지만 저는 늘 항상 마음에 있어요.
네. 아예 감사합니다. 아예,
그래서 선배님처럼, 남민심 선배님처럼 그 연세가 되더라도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음악을 즐기면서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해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이렇게 포근하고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laughs> 저게 조항조 씨는 곡 같은 건 안 쓰시죠, 아직?
아, 쓰고 있어요. 쓰고 있는데 제가 왜 발표를 안 하냐면 아직은 참 많은 작곡가, 작사분들, 전문가들이잖아요.
아, 그러세요? 네. 네. 네.
그분들의 너무 좋은 노래들이 많아서 아, 이런 노래를 다 불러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그분들의 노래를 받았을 때 가창이 힘들 때 그때 이제 제가 저한테 맞는 곡을 그때 내놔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렇죠. 아이고, 굉장히 겸손하시네요. 왜냐면 요즘은 사실은 크나큰 어떤 실력이 없어도 작곡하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제가 말해요. 저는 이제 원래는 어릴 때는 제가 이제 우리 제가 시형 아버지가 외국 사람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재즈 음악을 좋아했어요.
네네, 알고 있어요. 네.
재즈라는 것보다는 이제 스탠다드 곡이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이제 냇 킹 콜, 앤디 윌리엄스, 뭐 많은 가수들이 있죠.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 노래 좋아했는데 지금은 내가 어떤 노래를 좋아하면 블루스 곡을 좋아해요. 리듬 앤 블루스 같은 거.
아,
예, R&B 음악.
아, 너무 좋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곡을 지금 하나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뭐 완벽하진 못하겠지만 앞으로 내가 완벽하게 곡이 되면은 우리 조항조 씨한테 그 곡을 주고 싶어.
아, 네. 열심히 주시면 해볼게요.
왜냐면 내가 저하고 이제 같이 전국 노래자랑에 가발 쓰고 나와가지고 노래했을 때 보니까 내가 그 노래 듣고 깜짝 놀랐어요. 야,
물 좀 주소 한대수 선배님 노래.
네, 아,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예, 조항조 씨 실례지만 옛날에 그룹 하셨어요?
네, 밴드 했었죠.
그렇죠.
네, 저도 이제 선배님처럼 거의 팝,
그렇죠.
네, 저는 펑키 음악들, 소울, 브라스 있는 밴드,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소울.
시카고나 뭐 쿨 앤 갱,
그러니까 시카고 사운드. 근데 뭐 브라스를 많이 쓰죠, 시카고는.
예, 쿨 앤 갱 그 팀들
네네. 아, 그러세요?
되게 좋아했어요.
그러시구나. 그게 어쩐지 가창력도 있으시고 또 그때 보이스 칼라도 바꾸더라고 보니까. 예? 근데 그 가수들이 그 힘들어요. 노래하면서 보이스 칼라를 바꾼다는 게 이런 보이스 내고 저런 보이스 낸다는 게 힘들어요.
네네.
이게 이제 그런 걸 내가 지켜보면서 아, 저 사람이 옛날에 그룹의 보컬리스트 했겠다 하는 <laughs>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제 이렇게 너무 좋아해요라는 곡을 지금 제가 생각하는데 너무 좋아요 당신이 좋아요 이걸 지금 만드는데 좀
멜로디 라인에 벌써 이제 팝이 조금 접목돼 있는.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그 이제 외국 노래를 많이 들으면서 그 부분 부분 그 멜로디도 좀 연상하면서 해요.
네.
왜냐하면 그 좋은 곡들이 너무 많잖아요, 외국 곡, 그죠? 그리고 이제 소울이라는 거, 블루스곡이라는 거는 정말 가슴에 와닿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제가 한번 그런 곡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되면은 우리 아우님 먼저 <laughs> 잘 맞을 거예요, 노래가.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조항조 씨한테 진짜 잘 맞을 거예요.
뭐든 이렇게 하시려고 하는 게 좋아요. 뭘 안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일어나잖아요. 예.
그러면 뭐든지 해야 되고, 물론 요즘은 너무 바쁘시죠?
네.
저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공연은 없어요. 네.
아, 공연은 없겠지만
비대면 공연은 있긴 한데 그렇게 뭐 많지는 않고요.
그래도 바쁘시잖아요. 네.
방송 조금 하고 있어요.
진짜 정말 조항조 씨 앞에 계신다는 말이야. 요즘은 조항조 씨가 대박이에요.
아이고.
아니요, 진짜입니다. 최고로 잘 나가는 가수예요.
<laughs> 아니, <laughs> 잘 나가는 가수들 너무 많아서.
남진이 형이 들으면 섭섭하겠지만 잘 나가는 가수.
아유, 남진 선배님은 전설이시니까 저희들한테는 정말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분들이죠.
네.
가요계에서 그런 선배님들이 계시기에 저희들이 참 열심히 따라가려고 하고 또 버텨주셔서 저희들도 버틸 수 있고
그렇죠. 네. 그렇죠.
선배님들 존경합니다.
아예 저는 이제 그러니까 60년대 남진 씨가 60년도에 그러니까 제가 이제 뜨거운 안녕 나오기 전에 오아시스 레코드사가 명동에 있었어요. 명동. 그때 이제 오아시스 레코드사에서 이제 어떤 딜이 들어와 가지고 제가 이제 갔는데 그때 보니까 남진 씨가 부른 서울의 플레이보이라는 곡이 있더라고.
남진 선배님이 그게 처음 데뷔곡이죠.
네.
네.
예, 60년대에 그래서 아, 참 오래된 가수구나. 하고 옛날에는요, 남진 씨가 이 영화에 단역도 많이 했어요. 모르시죠?
아니요, 알아요.
아, <laughs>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친해졌죠. 남진 씨하고 친해졌고, 가고 항상 그 웃는 얼굴이고 항상 이렇게 배려하는 마음이 있고, 그죠? 그런 게 참 너무 훌륭해요.
지금도 그렇게 후배들을 따뜻하게 항상 감싸주시고, 네, 또 좋은 말씀 해주시고 늘 카톡으로 또 인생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참 훌륭하신 선배님이시라서 제가 사실은 어렸을 때니까 남진 선배님 노래 막 한참 뜨고 뭐 해병대 갔다 가실 때 그때도 저는 이제 학생이었거든요.
그렇죠. 선배도 선배. 네네. 네. 네. 아,
예, 그런데 그때 알고 있었던 남진 선배님의 그 멋있는 모습들, 원래 선배님은 팝이 먼저였거든요. 남진 선배님도 원래 팝을 먼저 불렀어요.
네, 옛날에 TBC에서
네.
나하고 같이 한 프로를 같이 한 적도 있어요. 그때 이제 나는 Love Come Back to 노래 부르고, 그 남진이는 GI Blues 부르고, 뭐 그때는 남진 씨가 그 엘비스 노래를 많이 했죠. 그지?
당시에 이제 70년대에 가서는 이제 70년대 초반에 이제 프랭크 시나트라의 My Way를 부르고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그때 이제 그 의상 자체를 제가 이제
코디해 주셨어요?
코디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그 My Way라는 곡은 이제 옛날에 그 저 보컬이 유명한 내 그 선배님 이름을 잊었는데 최창식이 유명한 이 콘탁트죠.
아,
실력이 대단한 분인데 이제 그 밴드를 라데팡스 갖다 놓고 이제 남진 씨를 내가 계약을 해줬어요.
아,
그래서 그때 당시에 70년대 초반에 3천만 원을 받아서 3천만 원.
오, 그 당시에.
예, 내가 3천만 원 받아줬어요. 그때 이제 우리 이제 지금 조항조 씨 의상 같은 데다가 이제 그때는 이제 반짝이를 이렇게 대고 에리에다가 My Way 버튼 부르고 나가는 거를 내가 이제 해가지고, 예, 그래.
아, 연출해 주셨구나.
그때는 그 My Way라는 노래를 잘 불렀어요. 하고 그 영어 노래를 하면은 지금 뭐 이제 대중가요 부르는 가수 중에서는 이 pronunciation이 제일 좋아요.
발음이 참 좋죠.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My Way도 불렀고, 그 다음에 이제 From Russia with Love 이라는 노래 007 영화 그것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노래 많이 했어요.
네네네. 선배님이나 남진 선배님을 보면 공통된 부분이 있어요.
아, 그러세요?
팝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네.
이 노래에 대한 구사력 같은 경우 굉장히 다양성이 있는 노래들을 할 수 있다라는.
그렇죠.
사실 영화 배우들은 연기를 대본을 받으면 그 캐릭터에 대한 연기를 배역에 맞게 하잖아요.
네.
연기로 하잖아요.
네, 네.
가수는 이제 목소리로 연기를 하는데 그 목소리 자체 가지고 노래로 연기를 하는데 있어서의 가장 다양성이 있는 노래를 할 수 있는 분들 몇 안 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남진 선배님도
그렇죠. 아무래도 네. 네? 네.
그렇고 쟈니리 선배님도 그렇고 이 팝을 시작했기 때문에 팝, 스탠다드, 뭐 재즈, 뭐 트로트, 발라드 다 겸비할 수 있는 가창력을 갖고 계신 것 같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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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나이 좀 먹어가면서 노래가 조금 괜찮아졌어요. 아니, 진짜예요. 왜냐면 제가 이제 처음 신세계 레코드사에서 뜨거운 안녕 발표하기 이전에 이제 old pop 옛날에 뭐 레이 찰스 노래고 뭐 여러 가수들 노래를 이제 지명길 씨가 작사해가지고 그 앨범을 몇 장을 냈어요.
네네.
그때 이제 키보이스하고 이제 키보이스가 반주하고 그때 이제 윤한기가 드럼 치고 그럴 때요.
음.
그때 이제 누구냐면 그 <clears throat> 키보이스의 보컬리스트가 누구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
키 차중락 예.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람. 차중락이. 차중락이는 이제 스튜디오에 안 있고 바깥에 나와서 이제 그 큰 거울로 이렇게 구경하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이제 All Lonesome Me 이런 거 뭐 또 I Can't Stop Loving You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그다음에 A Tear Fell이라는 게 있어요.
아, All Lonesome Me.
A Tear Fell, 레이 찰스 노래 흐르는 눈물 어찌하리 A Tear Fell 뭐 이런 거 부르는데 그다음에 My heart is crying for, my heart is crying for you, dies for you.
What I Say도 있고. Tell Me What I Say 같은 거는 또 기가 막히게 노래잖아요.
Ah, tell me what I say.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때는 뭐 막 그 완전 라이브식으로 막 미친놈 같이 노래할 때요.
그럼요.
그때 이제 차중락이가 바깥에 있길래 야, 쟤는 왜 안 들어오냐 하니까 노래 부를 게 없대.
<laughs>
들어와 들어와 해가지고 시킨 게 낙엽 따라가 버린 사람이야.
음.
그 지명길이 작사거든요.
작사 곡은 이제 엘비스 프레슬리가 불렀죠.
네. 엘비스 거죠. 그게 대박 난 거야, 그 판에서. 그걸 내가 예, 내가 불러야 돼.
비슷했어요. 아니, 목소리도 비슷했어요.
원래 그 친구가 원래 저 엘비스 노래 많이 했어요.
아, 찬바람이 싸늘하게.
예. 예. 예.
<laughs>
그렇게 노래를 많이 했죠. 엘비스 노래를 많이 했죠. 근데 사실은 저는 이제 뭐 엘비스 하면 세계적인 가수죠. 하지만 뭐 공산주의 뭐 저 자유주의 해가지고 뭐 소련하고 안 좋을 때도 소련에서 초청해가지고 노래 부르는 사람이 엘비스 아니에요. 세계적인 가수지요. 근데 나는 그 엘비스보단 그 소울 있는 가수가 좋더라고요. 예, 예, 소울 있는 가수가 예, 레이 찰스.
그쵸. 아무래도 레이 찰스라든가 저도 사실은 이 소울 음악을 제가 좋아하게 된 건 레이 찰스 노래를 듣고 제가 좋아하기 시작했고 음악을 시작했거든요.
아, 네, 좋아요.
네.
마지막에는 레이 찰스가 노래가 아주 진국이었었죠. 예, 이제 세월 가면서 저도 그때는 이제 젊었을 때는 막 제 별명이 더벅물이에요. 더벅물이.
더벅머리 해가지고 그때는 이 장발로 길고 다니면 머리 다 잘랐어요. 근데 저는 순경들이 못 잘랐어요.
맞아요.
왜? 그때 내가 영주권 가지고 있었으니까.
음.
영주권 벌써 머리를 손 못 댔다고요.
음.
그때 찢어진 청바지 입고 다니면은 지금도 입었지만 <laughs> 경찰이 부르고 그랬어요.
아유, 오늘 선배님이랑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옛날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네요.
네. 그렇죠.
추억을 돌려드리고.
내가 남진 씨하고도 옛날 얘기 많이 했어요, 여기서.
아, 두 분이서는 뭐 각별하시니까 옛날 이야기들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저는 선배님들만큼의 역사가 없어서
예. 아니요. 조항조 씨가 몇 년 됐어요? 연예계 나오.
음악한 지 저 꽤 오래됐죠. 한 40년 됐죠.
그렇죠.
예. 저도 되긴 됐는데 이제 선배님 세대하고는 조금 후회니까.
그러면, 예. 다르죠.
근데 지금에 돌이켜 생각해 보면 선배님들의 음악 생활 하셨던 그 시대가 정말 진국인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네, 아주 굉장히 진한 감정을 느낄 수 있고 거기서 어떤 새롭게 음악을 만들 수 있는 용광로 같은 불씨 그런 것들이 그 60년대, 70년대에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러세요?
네.
음.
제가 느낌은 그래요. 그래서